열매를 맺는 추수감사 주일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랫동안 씨를 뿌린 것에 열매를 맺는 비밀, 그리고 하나님께 우리가 만 가지의 은혜를 받았는데 그러한 우리에게 그런 은혜를 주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원하시는 한 가지, 그게 뭐냐면 감사를 원하십니다. 어떤 감사냐? 언약적인 감사를 원하세요. 언약적인 감사할 때 여러분은 하나님의 열매를 맺게 되고요. 언약적인 감사하는 것은 만 가지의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원하시는 한 가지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 언약적 감사가 무엇인지 알고, 아, 하나님께 언약의 감사를 해야 되는구나 마음에 담고요. 언약 주신 하나님께 언약적 감사가 시작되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그래서 첫 번째로 하나님께 언약적 감사하는 성도가 되어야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들 마음에 진정한 감사하는 마음이 나온다면 우리는 마음이 치유되는 것을 넘어서 영적인 문제도 치유되고 우리의 육신도 치유가 되어집니다. 여러분이 하나님께 참된 감사할 때 여러분은 진정으로 행복해지고 하나님의 참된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지구가 존재하는 동안에 수많은 사람들이 태어나고 죽고 했거든요. 근데 그들 중에 원망하고 불평한 사람 치고 행복한 사람, 복받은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들은 한 사람도 원망과 불평의 사람 되지 말고 참된 감사의 사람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무엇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감사해야 될까요? 하나님께 대한 참된 감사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돈 때문에 감사한 게 아니고요. 명예 때문에, 건강 때문에, 성공 때문에 감사한 것이 아닙니다. 이런 육신적인 것으로 감사하는 것은 한때의 감사예요. 환경이나 상태가 바뀌면 감사가 사라집니다. 그런 감사가 아니라 언약적인 감사를 언약의 하나님께 드릴 수 있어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은 범사에 감사할 수 있고요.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감사는 상대적인 감사와 절대적인 감사가 있어요. 상대적인 감사가 뭐냐면 환경과 조건에 영향받아서 감사하다가도 내 뜻대로 안 되면 그 감사가 불평으로 바뀝니다. 그러나 절대적인 감사는 <clears throat> 하나님 중심이기 때문에 어떠한 형편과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예요. 언약적인 감사가 바로 이런 절대적인 감사입니다. 하나님께 여러분이 언약적인 감사할 때 우리의 영혼이 힘을 얻고 살아나게 됩니다. 하나님께 언약적인 감사할 때 여러분의 질병도 고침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언약적인 감사할 때 우리 마음속에 있었던 불행함과 공허함도 사라지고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들 하나님께 언약적인 감사하는 성도들, 그래서 가장 행복하고 가장 하나님의 복을 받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그러면 두 번째로 언약적인 감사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세 가지에 대한 감사하는 것이 바로 언약적인 감사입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감사할 게 있어요. 구원에 대한 감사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을 떠난 자였고 마귀 자녀였고 그로 인해서 저주와 재앙 속에 죄인이었던 자들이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여러분의 구원을 계획하셨다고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세상을 창조하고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기 전에 여러분을 구원하실 것을 하나님은 다 계획하셨어요. 그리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십자가에서 구원을 완성하셨습니다. 때가 되매 여러분들에게 그리스도가 믿어지는 은혜를 주셔서 이제 여러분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구원자로 믿고 구원받게 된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통해서 지옥 백성이었던 여러분은 이제 천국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의 종이었던 여러분은 의의 백성이 되었어요. 그리스도를 통해 마귀 자녀였던 여러분은 이제 신분이 바뀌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우리의 의와 노력으로 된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선행으로 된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 중에 여러분이 죽으면 소멸되는 게 아니라 천국 지옥 영원하잖아요. 영원한 생명 중에 백 년도 안 되는 이 땅의 인생은 마치 끝없는 직선 중에 점 하나에 불과하거든요. 그러나 그 점에서의 선택에 따라 끝없는 직선 같은 생명이 영원한 재앙과 지옥이 될 수도 있고 영원한 축복의 천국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인데 백 년도 안 되는 인생 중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아서 영원한 축복과 천국의 생명을 갖게 된 것은 우리가 세상의 그 무엇보다도 바꿀 수 없는 하나님의 복입니다. 여러분이 구원받았다는 것은 세상의 그 무엇으로도 바꿀 수 없는 하나님의 복을 받은 거예요. 다윗은 이러한 구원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시편 백십팔 편 이십일 절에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나의 구원이 되셨으니 내가 주께 감사하리로다.
구원받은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인생을 완전히 책임져 주시고 지켜주십니다. 구원받았다는 것은 하나님의 완전한 책임과 완벽한 축복 속의 인생이 된 것이에요. 여러분의 인생이 그렇습니다. 이것은 세상의 그 무엇으로도 살 수 없는 최고의 복입니다. 신학자 매튜 헨리가 이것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어요. 진정한 감사는, 진짜 감사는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한 감사다. 하박국은 이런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감사할 수 있었다라고 그랬어요. 자, 그러므로 나에게 구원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우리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것이 우리가 할 첫 번째 언약적인 감사입니다. 자, 두 번째는 뭐냐면 함께 하심에 대한 감사를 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과 항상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은 구원받은 성도 여러분들에게 성경에 보니까 보혜사 성령으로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신다 그랬어요. 그래서 여러분 안에 계시는 성령은 어떤 분이냐면 보혜사입니다. 보혜사. 각각의 의미가 있어요. 한자인데 여러분을 끝까지 보호하시고, 해, 여러분을, 여러분에게 끝까지 은혜를 주시고, 사, 여러분을 끝까지 가르치시고 인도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안에 계신 성령은 보혜사입니다. 우리는 바쁜 생활, 세상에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잊고 살 때가 있지만 하나님은 지금까지도 앞으로도 일 초도 여러분을 떠나신 적이 없습니다. 신명기 일 장 삼십일 절 말씀처럼 여러분이 있는 곳이 광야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여러분이 가는 모든 것은, 모든 곳은 다 주님의 품이었어요. 신명기 삼십이 장 십 절에는 하나님은 자기의 눈동자처럼 가장 가까운 곳에서 여러분을 지켜주셨고 앞으로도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다윗은 이 사실을 알고 시편 백이십일 편에 나의 도움 되시며 내가 의지할 자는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으시고 나를 지키시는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이렇게 고백했어요. 또 시편 이십삼 편 사 절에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이렇게 하나님이 여러분 있는 곳마다, 여러분이 가는 모든 발걸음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세상의 재앙도 또 여러분의 연약한 문제도 사탄의 공격으로도 여러분은 절대로 해를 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게 우리가 감사할 이유입니다. 하나님은 성도 여러분과 항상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우리가 할 두 번째 언약적인 감사예요. 자, 잘 말씀 들었고 기억하는지 봅시다. 언약적인 감사 첫 번째, 무엇에 대한 감사? 구원 주심에 대한 감사. 두 번째는 함께 하심에 대한 감사. 자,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면 승리에 대한 감사를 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오래전에 약속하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여자의 후손 언약을 성취하셨습니다. 여자의 후손이 오셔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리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고 말씀하신 것은 여자의 후손 언약을 성취하신 것을 선포하신 것이고, 그때 사탄의 권세는 깨어졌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사탄의 권세를 깨뜨리셨고, 그리스도께서 사탄의 권세로부터 여러분을 건져주셨고, 그리스도께서 사탄 이기는 예수 이름의 권세를 여러분들에게 주셨습니다. 부뚜막에 소금도 집어넣어야 짜듯이 그리스도께서 주신 예수 이름의 권세를 여러분이 방치하지 말고 기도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여러분은 삶의 영적 싸움에서 승리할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예수 이름의 권세를 사용할 때 실제로 사탄의 권세는 결박되고 떠나가게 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낼 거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사탄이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을 속일 때, 또 사탄이 여러분의 환경을 어렵게 할 때, 여러분에게 있는 예수 이름의 권세로 사탄을 꺾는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싸울 대상은 혈과 육이 아니고 바로 흑암 세력인 것입니다. 바울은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칠 절에 이렇게 고백했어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영적 싸움 승리하는 것에 대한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스피로스 히아테스라는 사람이 이렇게 말했어요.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은 마귀를 물리치는 확실한 방법이다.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언약적인 감사할 수 있다면 마귀를 확실하게 물리치게 될 것입니다. 자, 이처럼 하나님은 여러분을 영적 싸움 승리하게 하실 겁니다. 그리고 나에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기 바랍니다. 이게 바로 세 번째 언약적인 감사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 영적 상태나 또는 마음의 상태나 생각과 육신이 다운되어 있다면 오늘 이 세 가지에 대한 감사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 걱정과 불안, 갈등 중에 있다. 하나님이 주신 답인 이 세 가지 감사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살아나게 하시고 회복되게 하실 겁니다. 이렇게 세 가지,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나와 항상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나에게 승리 주실 하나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원하시는 언약적인 감사예요. 하나님은 서두에도 말했듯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한두 가지가 아니고 만약 여러분이 지금까지 다 센다면 만 가지나 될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딱 한 가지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만 가지 주신 주님이 한 가지 원하시는데 그거 해야겠죠. 그게 뭐냐? 언약적인 감사를 하나님께 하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를 붙잡고 하나님께 이번 한 주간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예전에 어떤 권사님을 따라서 교회 안 다니려고 하는 딸을 데리고 억지로 교회를 왔대요. 억지로 교회에 오니까 본인이 보일 때는 지적하고 싶은 게 막 보인다는 거예요. 예배 때 은혜는 못 받고 이것 저거 지적하고 싶고 저거 지적하고 싶고 해보니까 열 개가 넘는다는 거예요. 끝나고 엄마한테 엄마 교회에 너무 지적할 게 많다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엄마가 너는 몇 가지나 지적할 게 많냐? 전 열 가지요. 나는 오늘 백 가지나 넘게 감사할 게 생겼다. 왜요? 그랬더니 나는 오늘 그리스도밖에 안 보였다는 거예요. 예수님밖에. 그러니까 다 감사하다는 거죠. 예. 여러분 오늘도 다른 게 말고 그리스도 예수님만 바라보시고 예수님의 말씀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사실 우리 교회나 다른 교회나 다 문제 다 있겠죠. 그러나 하나님의 복음의 은혜로 넘어설 수 있고 우리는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하나님께 참된 감사인 언약적 감사하는 날이 되는 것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을 향한 원망도 오늘 여러분 다 내려놓고 사람에 대한 갈등도 내려놓고 여러분에게 구원 주시고 늘 함께 하시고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가 시작되는 우리 성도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하나님께 무슨 감사하자고요? 언약적 감사하자. 세 가지. 첫 번째, 무엇을 주셨다? 구원. 두 번째는 함께 하시고, 세 번째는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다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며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자, 마지막 세 번째로 이렇게 여러분들이 언약적인 감사할 때 어떻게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지를 하나님 말씀이 증거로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들의 중심이 잘못된 중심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감사할 때.
말씀보다 내 생각을 앞세웠던 나중심, 그리고 돈이 우상되고 세상의 쾌락을 따라갔던 육신 중심, 하나님 없는 성공을 목적으로 살아갔던 이런 성공 중심, 이러한 잘못된 것들은 어떻게 보면 달콤한 것 같지만 우리를 멸망의 길로 이끄는 사탄의 함정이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언약적인 감사하는 여러분들을 이러한 사탄의 함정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축복받는 통로인 그리스도 중심으로 바뀌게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 이런 감사하는 여러분들의 중심, 그리스도 중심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언약적 감사는 내가 주인이었던 나의 삶을 그리스도가 주인된 삶으로 변화시키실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이번 한 주간 언약적인 감사하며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의 삶의 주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두 번째는 이렇게 감사할 때 여러분 복음의 능력을 체험하게 됩니다. 언약적인 감사하며 그리스도가 주인 되면 그때부터 그리스도의 능력을 체험하게 됩니다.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계셔도 이 그리스도가 손님일 때는 그리스도의 능력을 얻지 못하지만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주인 되시면 그리스도의 능력인 성령 충만을 얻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이 이렇게 성령 충만을 얻으면 어떻게 되냐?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해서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도 살아나고 여러분의 육신도 강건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이 영적 서밋 되면 기능 서밋, 문화 서밋의 응답이 따라오죠. 성령 충만 얻으면, 여러분이 성령 충만 얻으면 여러분의 직업, 산업도 살아나고 여러분의 현장도 살아나게 됩니다. 이렇게 성령 충만 얻으면 여러분의 업에도 하나님의 응답이 오고 <clears throat> 여러분의 현장에 복음의 빛이 비추이게 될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이번 한 주간 여러분 하나님께 감사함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 충만 얻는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마지막 세 번째는 뭐냐면 이렇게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참된 응답을 주십니다. 참된 응답을 받고 누리게 돼요. 그 하나님 주시는 참된 응답이 뭐냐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단 말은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셔서 흑암 세력, 귀신의 세력이 다 떠나가는 것입니다. 언약적인 감사하는 여러분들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것입니다. 내 안에 이 불신앙을 심는 사탄의 망대가 무너지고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믿음과 축복을 심는 하나님의 망대가 세워질 거예요.
또 언약적인 감사는 여러분들의 우리 교회와 여러분들 가정 현장에 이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빛이 비추니까 사탄과 재앙 등의 어두움이 살아나, 아, 어둠이 사라지고 그리스도의 빛을 찾는 이제 영혼들이 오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잖아요. 이 빛을 찾아서 지금도 방황하는 많은 영혼들이 여러분에게 찾아올 때 그들에게 다른 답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말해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 이렇게 언약적인 감사함으로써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응답 모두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 가지, 구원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승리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이런 완전한 응답받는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결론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오늘 읽었던 성경 본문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칠 절 오십팔 절을 제가 기도 속에서 준비하게 됐거든요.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아멘.
이 본문에 견실하며 그랬잖아요. 견실하다는 게 뭐냐면 튼튼하고 굳건하다는 뜻입니다. 언약적인 감사하는 여러분들은 튼튼하고 굳건한 믿음의 사람이 돼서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언약적 감사하는 여러분들은 주의 일에 힘쓰는 자들이 되며 여러분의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전부 다 기억하시며 더 큰 은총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아멘.
지금 세상에는 어, 불신앙하고 불평하고 불만 갖는 이 삼불 신자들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육신적인 것에 대한 감사함으로 이랬다가 저랬다가 하는 신자들도 많습니다. 감사했다가 원망했다가 막 그래요. 그러나 여러분들은 그런 자들이 아니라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 하나님은 언약적인 감사하는 성도를 가장 기뻐하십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그런 자들 되길 바라요. 나는 한 주간 하나님께 언약적인 감사하는 자 되게 하옵소서.
아멘.
구원의 감사, 여러분과 함께 하심에 대한 감사, 승리를 주심에 대한 감사를 하나님께 드리는 성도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마지막 옆 사람에게 우리 성취될 축복을 말하고 마치겠습니다. 이렇게 말하기 바랍니다. 언약적 감사를 하나님께 드립시다.
언약적 감사를
아멘. 매일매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은 이 통성기도 대신 하나님께 감사의 찬양으로 영광 돌림으로 오늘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날 구원하신 주 감사 찬양 예, 틀어주시고 함께 하나님께 감사의 찬양 드리겠습니다. 날 구원하신 주 감사. 날 구원하신 주 감사, 모든 것 주심 감사, 지난 추억이 내 감사, 주 내 곁에 계시네. 향기로운 봄철에 감사, 외로운 가을날 감사, 사라진 눈물도 감사, 나의 영혼 평안해. 응답하신 기도 감사, 거절하신 것 감사, 헤쳐나온 풍랑 감사, 모든 것 채우시네. 아픔과 기쁨도 감사, 절망 중 위로 감사, 측량 못할 은혜 감사, 크신 사랑 감사해. 길가에 장미꽃 감사, 장미하시도 감사, 따스한 따스한 가정 희망 주신 것 감사, 기쁨과 슬픔도 감사, 하늘 평안을 감사, 내일의 희망을 감사, 영원토록 감사해. 아멘. 감사하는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참된 감사가 회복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우리 자신을 살아나게 하시며, 하나님께 감사하며 우리가 기도하는 많은 영혼들에게 복음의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시고, 이러한 우리의 삶을 통하여 흑암의 권세는 완전히 무너지고 하나님께서 최고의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